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을 너희에게 알게 하노니 이는 너희가 받은 것이요 또 그 가운데 선 것이라. 너희가 만일 내가 전한 그 말을 굳게 지키고 헛되이 믿지 아니하였으면 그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으리라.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하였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게바에게 보이시고 후에 열두 제자에게와 그 후에 오백여 형제에게 일시에 보이셨나니 그 중에 지금까지 대다수는 살아있고 어떤 사람은 잠들었으며 그 후에 야고보에게 보이셨으며 그 후에 모든 사도에게와 맨 나중에 만삭되지 못하여 난 자 같은 내게도 보이셨느니라. 나는 사도 중에 가장 작은 자라. 나는 하나님의 교회를 박해하였으므로 사도라 칭함받기를 감당하지 못할 자니라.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라. 그러므로 나나 그들이나 이같이 전파하매 너희도 이같이 믿었느니라. 아멘. 오늘 하루를 허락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바울은 음, 복음을 요약해서 다시 정리해서 이야기를 해줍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위해 죽으시고 무덤에 묻히신 후에 사흘째 되는 날에 부활하셔서 베드로에게 먼저 나타나시고 후에는 열두 제자들에게도 나타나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약 오백 명이나 되는 형제들에게 나타나셨고 야고보와 또 다른 사도들에게도 나타났고 중요한 건 이제 마지막으로 가장 마지막으로 바울 자신에게도 나타났다는 것이죠. 그리고 다시 한번 바울은 자신의 어떤 과거의 모습을 이야기를 합니다. 자신은 과거에 하나님의 교회를 박해했던 자였다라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바울을 선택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정말 한없는 그 은혜로 인해 바울의 삶이 구원을 받게 되었고 바울 또한 하나님의 귀한 도구로서의 삶을 시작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바울의, 바울의 존재를 이제 만드셨던 분이죠. 그러니까 지금의 바울이 있겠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바울은 하나님의 은혜를 더 이상 헛되게 하지 않을 것이고, 그리고 어떤 다른 누구보다도 자신이 하나님을 위해서 더 많은 일을 하려고 애를 썼고 앞으로 쓸 거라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일을 할 수 있었던 것은 무엇이냐면 자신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바울에게 감당할 수 있는, 이런 일들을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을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로 이루어졌다라는 것을 바울은 고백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누구십니까? 예수님에 대한 그 정보를 이야기해보라는 것이 아니라 나에게 있어서 예수님은 누구냐는 것입니다. 신앙 고백을 좀 해보자는 거죠. 바울은 어떻게 보면 매우 진부하면서도 복음의 본질적인 부분을, 그리고 어떻게 보면 귀가 따가울 정도로 들었을 만한 그 정말 복음의 본질적인 부분들을 정리해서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근데 우리가요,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요, 음, 우리 삶에서 몇 번이고 언급을 해도 지루해야 할 이야기는 아닙니다. 절대로 정말 매번 똑같은 이야기 한다고 지루해서도 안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 우리 인생이 바뀐 그 순간 아닙니까? 우리가 왜 매년마다 우리의 생일을 챙깁니까? 내가 이 세상에 태어난 것을 기념하고 축하하기 위해서잖아요. 여러분, 내가 예수님을 믿었다라는 것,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사건을 믿었다라는 것은 우리가 생일을 챙기는 것 이상으로 우리의 인생에서 너무나도 중요한 사건입니다. 왜요? 영원한 죽음으로부터 구원받은 그 사건이기 때문에 매 순간마다 기념해도 될 만큼 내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사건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금 살아 숨쉬고 누리고 있는 이 모든 삶이요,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나에게 주어졌음에 늘 감사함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샬롬.